오늘은 홍천강하고 북한강이 만나는 합수머리에 위치한 작은 골짜기로 찾아왔습니다. 어, 이곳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 년에 딱 두 번 정도 찾아오는데, 어, 저, 지금보다 조금 더 더운 시기에 한번 찾아오고, 그리고 이제 완전히 늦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갈 때 이 연들이 조금 사가 내렸을 때 이제 좋은 붕어들을 또 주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찾아오는 곳이기도 하고요. 어, 사실 지금 이제 오름수위를, 오름수위 특수를 보려고 이제 충주댐이나 단양댐, 그리고 이제 대형 저수지로 이제 많이들 출조를 하시는데, 어, 올해는 제가 이곳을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오름수위에 이 북한강 최상류에서 어떻게 보면 낚시를 해보면 또 좋은 조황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찾아왔는데, 올해는 경기 북부 지역이 많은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다른 곳은 이제 오름수위, 오름수위 재미를 보러 가시는데, 저는 오늘 반대로 내림수위 재미를 보러 오늘 이 북한강에서 하루 즐거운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너무 더워요. 와, 진짜 푹푹 찐다, 푹푹 쪄. 오, 분위기는 브라보. 어, 좋아. 혹시 몰라서 지금 제일 좌측에 이제 오이대 한 대만 어, 맹탕에 낚싯대를 한 대 들여, 들여놨습니다. 어, 지금 해가 정면이라서 지금 집어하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고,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만 되면 해가 지금 서산으로 넘어갈 것 같거든요. 어, 저 산 턱에 한 이십 분 정도 있으면 턱에 걸릴 거니까 그때 이제 집어 또 열심히 해, 해 놓으면, 어, 이 북한강 같은 경우에는 내가 노력한 만큼 또 이제 결과물을 주기 때문에 저거 턱에 걸리면 제가, 어, 또 집어를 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북한강은 뭐 큰 붕어 보기보다는 뭐 큰 붕어 개체수도 상당히 있는 곳이긴 하지만 큰 붕어보다는 뭐 한 여덟 치에서 크면 한 삼십오 정도 되는 붕어, 어, 뭐 월척급으로 한 두 마리 정도 오늘 보려고 제가 목표를 하고 왔거든요. 뭐 지금 시기 <laughs> 진짜 다른 분들은 오름수위에 큰 붕어 보러 가신다 그러는데, 저는 아, 소소하게 내림수위에 재밌는, 재밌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름수위, 오름수위 생각하고 찾아왔는데, 이 강에, 강에 사는 모든, 모든 종의 고기들이 어분향을 맡고 좀 위로, 이제 위로 조금 올라 붙어야 되니까 저는 어분을 백으로, 백을 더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집어력을 조금 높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붕어 외에도 이제 자, 잡고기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이 댐이나, 댐이나 이 강계 같은 경우에는, 댐하고 강계 같은 경우에는 좀 집어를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우리 바다 낚시할 때 보면 뭐 그 잡어들 없애기 위해서 크릴새우를 발 앞에 뿌리듯이 잡고기들이 꼬이면서 붕어도 같이 꼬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충분히 집어를 많이 안 해놓으면 그 잡고기들이 조금 많이 대들어 가지고 많이 이제 먹고 집어제가 조금 많이 없어지는 거죠. 붕어가 들어올 때쯤 되면 집어의 효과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많이 눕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순수 어분 구십구 퍼센트죠 이게. 한, 하나 딱 집어넣어서 오늘 이 북한강 상류에 사는 모든 어종을 제가 꼬셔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홍천강하고 지금 북한강하고 이제 만나는 합수머리에 위치한 이 홈통 라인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제가 지금 이곳을 앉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전체적으로 보면 연밭으로 지금 덮여 있습니다. 어, 이 연밭에, 연밭이기 때문에 좋은 건 아니고 연밭에다가 이 마사바닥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시원한 그늘막이 되어주는 거죠. <laughs> 야, 이거 늦게 쳤어. 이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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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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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빠질 것 같아. 아래는 살짝 걸렸어. 아이고. 와. 야, 오오오오오오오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우, 야.
청평호 상류에서 만난 예쁜 붕어.
번개가 계속 치면서 이 뒤쪽에서 지금 제가 봤을 때 소나기가 좀 많이 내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려하는 거는 다른 게 아니고, 음, 비가 조금 많이 내리게 되면 수문 개방, 그러니까 수문을 닫아야 되는 시간에 또 안 닫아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오늘 <laughs> 진짜로 내림 수위를 계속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긴장을 하고 있었는데, 요게 좀 전에 아까 이제 한번 허채매질을 했던 데에서 지금 다시 한번 나온 겁니다. 근데 붕어가 작아도 정말 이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뭐 저는 오늘 큰 붕어 보고, 큰 붕어 보러 온 게 아니라 이런 잔잔한 손맛 보면서 좋은 그림에서 낚시 한번 하기 위해서 온 거니까, 오늘은 제가 요런, 요런 붕어에도 행복, 행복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아, 붕어 이쁘죠? 붕어 진짜 이쁘네. 야, 블루길하고 배스하고 서식을 같이 하니까 애들이 최고는 좋아. 아, 자, 이제 지금 번개 계속 치니까 집으로 돌려보내주겠습니다. 자, 너 집에 가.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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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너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야, 이거 하나 나오기 요란스럽게 나오네, 붕어가. 야, 음. <laughs> 또 작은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새벽 한 시 반이 좀 넘었거든요. 아, 이제 두 시가 조금 다 돼가는데 지금 좌대 물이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그래서 좌대 위로 물이 올라와 가지고 생각보다 지금 물이 많이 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 물이 많이 불면서 수온도 조금 차가워진 것 같고, 그래도 아주 깜찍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런 거 어쨌든 뭐 이런 거 마리수로 하면서 좀 재밌는 낚시를 하려고 찾아왔는데, 아, 갑자기 소나기도 많이 내리고 여건이 지금부터 안 좋은데 어쨌든 찌는 쭉 밉니다. 밀고 가만히 서 있어요. 어, 이제 댐 같은 경우에는 붕어들이 한번 나올 때 계속, 어, 계속 나오거든요. 어쨌든 요거 바로 방생해주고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붕어 이쁘다. 자, 어우, 아니야, 이제 일리 가야지. 어, 아니, 어, 그치. <laughs> 귀여워. <laughs> 정신을 못 차리네, 이거. 어, 좌대로 물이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야, 오랜만에 이런 낚시 해보네.
발전 방류를 멈춘 상태에서 짧은 시간 많은 양의 비가 쏟아지고 급격하게 수위가 올라가기 시작했다. 오늘 낚시에는 그리 좋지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아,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이제 수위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 제 자리가 지금 조금 깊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위로 올라가지 않았나, 붕어들이. 그런 생각이 조금은 드네요. 그리고 이제 지금 오름 수위니까 뭐 상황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는데, 어, 제가 지금 어, 아까도 얘기했는데 제가 지금 앉아있는 자리가 이제 육초가 조금 깔려 있고 제가 이제 작업을 하면서 들어가는 자리라 그랬으면은 아마 상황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이제 연밭에다가 어, 제가 지금 뒤로 물러나면서 낚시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뒤로 물러, 그러니까 물이 차도 제가 뒤로 일부러 물, 안 물러나는 거거든요. 왜냐면 이제 그 지금 찌를 세운 데다가 제가 나름 집어도 해놨고, 어, 포인트가 또 바뀌어 버리면 또 상황이 바뀌기 때문에 더 상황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따로 제가 지금 뭐 뒤로 후퇴해서 낚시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 있는 자리에서 물이 차도 좀 감수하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 거라서, 뭐 그렇다고 이제 북한강 자체에서 제가 낚시를 좀 진행을 해보면 가장 입질이 좋을 때가 세 시부터 다섯 시, 그때 이제 가장 입질이 또 집중이 되니까 좀 낚시를, 아직 이제 시간이 세 시 좀 넘었거든요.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모로 복병들이 찾아오면서 쉽지 않은 낚시를 이어가는 상황. 그래도 간간히 찌를 올려주는 붕어들이 있어 여름밤이 즐겁기만 하다.
와우. 아이고. 우.
청평호 세 번째 붕어다.
붕어가 가면 갈수록 사이즈가 <laughs> 작아지네.
예쁜 붕어들을 만나고 동이 터오기 시작하는 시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순간이다.
우와. 우와, 안 돼. 야, 나와. 아, 연 감았어. 아, 미치겠다. 연을 또 감았어. 야, 아침 입질 이렇게 간드러져. 아, 달려있는데? 달려있는데? 오케이. 아휴. 발기. 야. 오. 야.
아침을 열어주는 녀석은 작은 잉어다.
발갱이 멱살을 잡고 나왔습니다. <laughs> 야, 입이 아니라 여기, 아, 여기에 지금 찍혀서 나왔어.